가로시.
가로씨.
네가 아니면 죽음을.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어디 보자. 어서 오십시오. 이런 누추한 방에 또 어... 가루씨?
아하하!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 보내려무나.
<laughs> 케이비에스에서 <laughs> 촬영 나오셨는데 일거리가 있다. 이건 근데 왜 이런 주문 쓸 때도 성우들 음성 나왔으면 좋겠어요. 일거리가 있다던데 막 이런 식으로. 저런 게 좀 가끔 아쉽더라고요. 이건 그냥 고통을 여기 써버리죠 그러면. 어, 이렇게. 원래는 하수인 제어하려고 컨트롤 하려고 제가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아예 없애버리는 게.
자자, 지내거라. 알겠지? 다들 선물 받아가려무나. 하하.
다들 선물 받아야겠다.
어서 일해라.
어? 음. 이걸 내면은 이 사람이 욕을 치겠죠? 그러면 안 되잖아. 왜냐면 아 그래도 내가 이건 먹긴 먹겠네. 그럴까? 등가 교환? 그러자. <laughs> 아 죄송합니다. 혼자 말하고 혼자 대답하는 게 이게 뭔가 습관이 됐어. 그러니까 스트리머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면은 맨날 여러분들한테 질문하는 척을 하고 저 혼자 대답을 해요. 이게 답정너의 기본 정석이잖아요.
반성쟁이에겐 선물을 안 준단다. 하하.
좋습니다. 영착 없지? 없다 없다 없다. 없어요. 이러면
다들 선물 받아가려무나. 하하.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아유 선물이 뭐 지나치게 많네. 어 뭐야? 낸투 단눈. 오 상대방 나오면은 제어할 게 볼진이 짱이니까. <laughs> 단눈 짱이다. 좋아요. <clears throat>
뭐, 선물이 더 있었군. 하하.
선물이 더 있었군. 상자 체력을 하나를 어이구.
다들 선물 받아가려무나. 하하.
궁금한 게 이거 돌려보내면은 못 뜨는 거야 그러면? 일단 뭐 돌려보내볼까요 그럼? 아 지금 돌려보내기 좀 아까운데.
우리는 복수의 군주야.
일단 뭐 이 정도로 하죠. 볼진 저걸로 바꾼다? 정령들이 불안? 그래.
그래, 지금 대족장 누구더라?
아 대사 바뀌었구나. 상대한테.
대족장님을 위하여.
비폭을 뽑으셨어? 어? 비폭을 뽑으셨단 말이야? 들어갔어요? <laughs>
잘해도 될까?
타나? 안 타나? 아홉 장. <laughs> 근데 에임이 많이 안 좋다 저거. 뭐 눈덩이 던지는 게 이렇게 칼날 부채처럼 들어가면은 뭐 이해를 하겠는데 에임이 상당히 좀 <laughs> 여길 때리는데 그게 판정이 좋게 맞네.
대족장님을 위하여.
음, 뭐 이거는 뭐 가져가라고. 이러면은 타실 텐데 하나. 뭐야? 아, 아이고, 이게 상자가 몇 개? 어?
아, 이렇게 즐거울 수가.
이제 기다려봐 이거. 리퀘스트. 얘를 태운 다음에 원래는 비폭 쓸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이렇게 하고 올 거 아니에요, 그죠?
카드가 너무 많아.
그리고 그냥 이거 돌려보내면은 그러면 이거 뿌개지는데 그럼 내 건가? <laughs> 아, 근데 이거 내 거여도 좀 애매한 게 저도 카드가 타버려갖고 아 그러면 좀 아끼겠습니다.
카드가 너무 많아.
아, 패가 터지니까 일단 저 드로우가 급해갖고 어쩔 수 없어요. 축소 물약은 아껴야 돼요. 지금 이게 재료예요, 재료. 패를 나도 빨리빨리 좀 털어야 되는데 아껴야 합니다. 일단 터트리겠습니다. 한 가지 호재는 방어도를 안 누르는 <laughs> 지금 선물에 <gasps> 선물에 미쳐가지고 방어도를 안 누르고 있어요. 상자. 이 타이밍에 실베네스. 그리고 한초 요 버프 받은 거를 비폭으로 없애야 되니까.
장난칠 시간은 없다.
어. 에임 보자. 에임. 오, 좋다 에임. 이제 죽죠 하나. 아, 고마웠어. 이건 괜찮았어.
너무 많아.
응? <gasps>
대족장님을 위하여.
저걸 갖고 있어? 이분 근데 욕심이 너무 크다. <laughs> 아니 선물을 몇 개, 어? 코르크론 봅니다. 선물을 몇 개를 챙기시려고.
아하하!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 보내려무나.
바둑으로 따지면은 지금 이 코르크론 정예병은 죽은 거예요. 이게 단수 친다 그러지. 일단 이게 지금 귀 쪽 같은데 여기서 죽고 이제 흑이 그 다음 흑이 둘 수는 여기 첫 수가 여기 둬야 여기를 파괴할 수가 있죠. 뭐 그렇다고요.
종말이 다가온다.
패를 털고 콤보를 위해서. 어쨌든 이 사람은 지금 방심을 하고 있고 저한테는 그거를 좀 아끼면서. 그래요 그래. 어차피 이 사람은 이걸 제어할게. 호구를 치고 여기에. 이게 왜 안 나오지 이거? 계속 이거 쳐다보고 있는데 이 칠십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안정적으로 하면 돼요.
도끼를 휘두를 시간.
아, 도끼 위둘 네칼목.
왜? 선물이 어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줄 알았니?
이러면은 차라리 상자를 다 깨고 이거 제어할 거는 상자에서 찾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자 다 내 거야. 아, 상자 부자다. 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눈덩이? 어, 그래 그래. <laughs> 아니 이것도 땡기는데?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욕심 부리면 안 돼. 이거 여기서 눈덩이를 찾으면 되니까. 아니면 안, 못 찾아도 되고. 어, 뭐야 이거는. 이것도 짱이잖아. 일단 카드를. 오! <gasps> 아, 근데 소용이 없다.
아, 겨울 할머니가 보고
그러면 페이크를 치자. 여기에 어그로를 끌게 하겠어요. 왜냐? 이렇게 다 하스는 심리게임이라 그랬죠 제가. 저거 잡히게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다 하수인인 척. 이거 하면은 안달이 나올 거야 이거 잡으려고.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아하하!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 보내려무나.
아직도 나가면 안 돼요. 왜냐면 요게 안 나왔어. 요게. 아. 오, 야, 이건 뭐, 아, 이것도 좋은데요? 그럼 이게 낫겠죠? 들어가서. 십 딜이 언제 나오는지도 참, 그것도 문제가 되겠네. 대기.
아하하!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 보내려무나.
이제 필요한 게 광기의 물약, 그리고 천정 한 장. 그리고 요거를 제거할 게 필요한데, 요거는 비폭 두 방으로 어차피 제거가 되니까. 아, 근데 요거 뭔데 안 나오는 거지, 아까부터? 거슬리게.
아, 이렇게 즐거울 수가.
음.
하하.
이렇게 즐거울 수가. 어? 야, 이씨, 실화다. 하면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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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장 더.
카드가 너무 많아.
이러면은 공포 한번 써도 돼. 축소. 축소가 아마 한 장이 더 있기 때문에 들어올 거예요. 축공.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오, 아씨. 이거 써야 돼요 지금. 카드 타기 때문에 지금 천정이 나올 타이밍인데 잠깐만.
선물이 더 있었군.
육.
카드가 너무 많아.
좋다 좋다 좋다. 십사.
이게 바로 자동 섬멸포 마크 세븐이야.
아, 아직 모자르네. 아직 모자라 아직 모자라 그래도. 아, 도발. 이거 키웠구나. 이거 키웠구나. 이거 키웠어.
다들 선물 받아가려무나. 하하.
이러면 비폭 두 방. 오와, 웬일이야. 예, 되는 날은 된다 이게. 예, 좀 더 기다려. 아, 영능 누르는 게 확실히 근데 이씨, 영능만 아니면 후딱 해버리는데. 육, 팔, 십사. 아따, 빡빡해요. 빡빡하게 하네. 용숨결 물약 나라. 용숨결 물약이나. 어? 아, 한 장 더 있었지.
선물이 더 있었군. 하하.
아, 축소를 지금 쓸 수도 없고. 차라리. 오, 닿는. 뭐 있지? 세 개. <laughs> 어차피 저 두 발 뚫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들 선물 받아가려무나.
한 번 더 하고.
하하.
열 장, 일곱 장. 아, 영능. 영능, 영능.
장난칠 시간은 없다.
노조킹. 노조킹.
다들 선물 받아가려무나.
다들 선물 받아가라 그러는.
하하.
어? 이거 내고 비폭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욕심 부리지 말자.
잘해도 될까?
음. 어, 두 개다. <laughs> 상치물. 상치물.
선물이 더 있었군. 하하.
축소. 아, 아까부터 한번 사분의 일이다 이제. 이 사람도 오십육인데 세 턴. <laughs> 세 턴만 버티면은 나머지 하나는 어차피 용숨결이니까. 하...
아, 이렇게 즐거울 수가.
안 나오나 선물이?
하하.
아, 용숨결 씨. 어, 용숨결 씨. 아, 이거 쓰면 눈치챌 거 아니야. 근데 도발 나올 거를 이걸로 막는다? 그래, 한 번 더 돌려가지고 여기서 눈덩이를 뽑겠습니다. 오! 몇 딜이지?
아, 겨울 할머니가 보고 싶군.
요거도 있으니까. 자, 잠깐만 계산 좀 할게요.
너무 많아.
십, 십육, 이십. 아, 그래도 모자라네. 하나 더 있어야 돼. 사십.
에? 왜? 선물이 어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줄 알았니?
아, 이 선물이, 아, 이 선물이 어마어마한 선물을. 자,
카드가 거의 없습니다.
부러운 선물이네요, 참. 선물을
카드가 없습니다.
진짜 불리겠습니다. 어, 이 선물 제가 가져도 됩니까? 선물로 후려쳐도 됩니까? <laughs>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함께 새해를 맞이하자.